진짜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실화탐사대, 오늘은 또 어떤 놀라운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합니다.
네, 오늘 첫
집에.
저기 지가 다 숨겼다고. 거가.
아니, 안에 다 필요하다.
네 엄마 옆에 가라.
왜?
엄마야.
엄마
안 먹어?
자, 지금부터는 상훈 씨가 말씀하신 이병헌 닮은 그 형의 실종으로.
싫어. 엄마 찍어줘.
이쁘네.
알록달록하게.
응. 감사합니다.
다 났다 이제.
금쪽.
너무 맛있네. 오늘 콩나물 온다. 이거 이었나 이거?
응.
이거 건더기 열어.
어, 너.
시오 연지공원 갔다 할머니들 다 만났네.
응. 음.
뭐? 엄마.
지가 닦는다.
소파. 아, 소파. 엄마 다 같이 앉아.
그게 옆에 앉아?
응, 같이 앉아도 돼. 이거 샀어.
그거 산 거 왜 고마운데 갑자기 자랑하는데 니는?
아, 이거 봐봐.
네.
이거 엄마. 이거는 조용히.
아니, 잘하는 것 같네.
응. 엄마는
나 모르지, 뭐.
에? 조용 어디? 애기?
이거 애들 거야?
어, 애기야. 이거 애기는 하면 안 돼. 이거 천천히 해야 나. 엄마 다 같이 하자, 엄마. 여기는?
맞다 거기. 어.
나 두 개잖아.
응, 했다.
거기 아니고.
여기?
어 맞아.
다 가져가면 어떡해. 하우지 다 가져가면 안 돼. 아, 내가 할 거야.
알았어. 알았어 네가 해. 이제 어느 됐지?
응.
니 잘하네?
매운다.
아, 나 이거 또 패치 있어. 또 패치. Oh my God! <laughs> 엄마 이거 엄마 또 해주다. 또 해다.
응? 뭐야, 뭐.
음.
응.
그거 마늘 맛있어.
대박.
아, 뜨거워.
음.
음. 음.
돌려받아야지 내 거. 티키타카.
있었고요. 결투 끝에 간신히 하나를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. 해줄게.
음.
와, 저렇게.
뭐야? 영사님 일하고 계셨던 거 아니에요?
통했구만.
왜냐면 오.
이렇게 잘 그렸어요. 와.